이거 어, 간단히.
제 설명, 설명이요?
어.
아, 이게 네.
일본, 일본에서 지금 새로 들어온 물건들이잖아. 수입된 거지. 응. 토요일날 입고된 거지.
네.
응. 응? 아무거나 하는 것도 지금 방금 그런 게 한 것처럼.
뭐 기존 한국에서 많이 유통 안 되는 것들 그리고 이제 그 일본에서 인기가 많아서 한번 수입을 해봤는데 지난 주말에 들어와서 이제 곧 판매를 할 텐데 일본 내에서 상당히 인기 있는 제품들이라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어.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건 뭐야?
그, 네, 피논인데요.
골드민 거잖아. 응.
커터랑 같이 있는.
골드민 피, 핀원릴 커터 세트.
네.
이게 다 색깔이 다른 거지?
네, 다섯 가지 색상이고요.
어.
가격도 뭐, 네, 괜찮아요.
만천 원. 응, 라인 커터. 좀 독특하게 생긴 거네. 이건 원래 있던 건가? 아, 이거 있던 거고.
예, 그 판, 판을 원래 있고.
어. 이거는 가마가츠 타이라바?
그거는 가마츠 고급 브랜드 럭세코 타이라바인데 원래는 이제 천 엔이면은 우리나라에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 판매해야 되는데 가격이 좀 저렴하게 잘 나와서 어, 들어왔습니다.
응. 응.
그 일반이랑 텅스텐이랑.
이게 일반이고, 가마가츠가 원래 그 깎개수가 좀 세잖아.
예.
그러니까 십이 각개 같은 게 많았는데 이거 십 각개네.
예.
어쨌든 이거는 구 각개네.
예, 그거는 구각개요.
이천팔백 엔인데 판매가는 구 배수 이만 오천이백 원.
네.
럭세, 럭세인가 룩세인가?
럭세, 어, 예.
럭세 텅스텐
네.
팔십 그램짜리.
네.
이거 다 칼라가 다른 거잖아.
예, 칼라다 다르고.
이게, 이건 왼쪽은 납이고 오른쪽은 텅스텐.
예. 그리고 약간 특이한 게 국내에는 잘 없는데 백팔십 그램짜리도 있거든요.
음, 납이지?
예.
백팔십 그램짜리 천육백오십 엔, 만 육천오백 원 파는 거.
네. 뭐 제주도나 이런 데서 뭐 이백 그램까지도 찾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때는.
럭세. 음.
그리고 요거는 기존에 없었던 원투 가레이 채비인데, 네.
카레이 도다리 전장 육십오 센티미터짜리 도다리 채비 사천사백 원. 또 호수가 있나 보지?
예, 십이, 십삼, 십사인데 십이, 십삼이 거의 제일 메인이라.
바늘이
예.
이 번짜리인가? 그 이 번짜리 두 개 들은 건가 보다.
네.
도다리 채비. 좀 있으면 도다리 많이 하니까.
네. 그리고 요거도 골드민 건데 가격이 되게 괜찮아서 요거는 이제 갸프나 뜰채 바닥에 빠뜨리는 분들 많아서 요거는 가방이나 다리, 자기 다리에다 메고 이, 이, 이 뒤에 그림처럼 이렇게 연결해서 <clears throat> 쓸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어, 분실 방지용 랜딩 홀더.
네. 이거를 뭐 꼭,
골드민 중앙호구 자체 브랜드잖아 이거.
예.
골드민 에버그린 나오는데
네.
색상은 두 가지.
육천사백 원인가?
네, 가격이 엄청.
골드민 multi landing, landing holder.
네.
이거 뭐, 어,
그리고 요거는 카고인데, 요것도 오너 인기 나오는 카고인데, 예.
오너 카고 이천오백 원. 사비끼 낚시인가 뭐 그거하고 카고 낚시, 카고 원투 낚시 쓰는 거. 프록스,
그 라인 홀더 같은 거거든요.
음, 저 그냥 hook keeper.
예.
후지 hook keeper 같은 기능 하는 거잖아.
네, 근데 에기나 메탈이나 뭐 hard bait 하기.
음, 이거 뭐지? 이거 그 케이블 타이식으로 해가지고 이거, 이거 초록색을 안에 감고 바깥에 케이블 타이 해서 잘라버리는 거지?
네. 네.
이거 오천 원짜리 프록스에 새로 나온 거.
네.
이거 오사카 전시에도 나왔었던 것 같은데.
그거는 라이트 스냅이라고 스냅인데 되게 작은 거거든요.
음, 뭐
작은 어조, 소형 어종들, 예.
전갱이나 뭐 저거 볼락 같은 거 할 때 쓰는 건가 본데. 송어나.
그거는 참돔 바늘, 이제 요즘에 참돔 많이 하다 보니까 묶어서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 묶어서 하시는 분들 찾는 바늘이 없어서, 예.
음, 신형인가 보다. 가마가츠. 옛날에 이거 금색 바늘이 많았잖아. 이거 트레일러, 아, 갈치.
예.
갈치 trailer hook이네.
네.
Wind trailer single. 아, wind, wind, winder 낚시라고 하는 거, 그, 루어로 갈치 잡는 거잖아, 이거.
네.
오사카에서 많이 한다는 거.
풀치 낚시나 뭐 그런 거 할 때 트레일러로 많이 쓰더라고요.
어, wind trailer single. 이게 뭐야? 럭세.
그것도 타이라바 스커트 많이 나오는데,
오긴, 응, 오긴. 아, 스커트. 숏 컬리. 응, 사천이백 원.
근데 요거는,
비싸네. 이게 뭐야?
그거는, 예, 그것도 이제 참돔 그 스커트 하는데 쓰는 swivel이거든요.
Swivel이잖아. 아, 그래?
그래서, 예, 이게 먼저 번에, 예, 다른 색상이 들어왔는데 반응이 엄청 좋아서 금방 다 나가더라고요.
구멍이 뚫렸네. 응. 아, 코, 아, 이거 가마가츠 거네, 이것도?
예.
럭세. 사천 원짜리. 타이라바 용품이 많구만.
자작해서 만들어 쓰는 분들이 많아서,
예, 안녕하세요. 갈치.
네, 같이 트레일러, 예.
트레일러, 트래블.
네.
아, 이건 메탈직에다 끼는 거구나. 컬티 바꿔.
음.
오너. <clears throat> 됐고.
그, 이거는 아부가르시안 백이지.
예, 이거는 국내에는 그 유통을 안 하는 제품이고 일본 내에서만 파는 일본판인데,
아부 sling body bag. 되게 비싸다며, 이거 아까.
예, 이 작은 포켓 같은 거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까모하고 블랙하고 두 가지.
네.
이건 아닌가?
아, 그것도 들어가 있네요.
아, 워, 워라민.
네, 모바일 월렛인데 지그 헤드나 이런 거 작은 거 좀 넣어서 다니기 좋아서 송어에도 쓰더라고요.
음. 아, 이게 요번에 새로 들어온 것들?
네. 얘는 아니고 <laughs> 이게 네, 다, 다 품절돼가지고 없더라고요.
코가 다이와. 아, 그래?
네. 타이라바 파츠인데,
음, 인기가 많은 거구나.
예.
아, 이게 레트름 내는 거구나. 레트름.
네.
레, 아, 레트름 효과?
이게 두 개가 결합되어 있는 건데 요거 따로 요거 따로도 팔거든요, 원래는.
아, 어, 아,
근데 이제 졸업식이라서,
음, 레트르 매직. 뭐 그런 거네.
음.
파츠.
그것도 이제 타이라바 제작할 때 쓰는 좀 실, 예, 빼는 거.
음, 라바.